이솝의 우화 구십삼 화 기사와 여우와 하인. 기사가 하인과 함께 길을 가다가 여우를 보고는 말했습니다. 원 세상에 저렇게 큰 여우를 보게 되다니. 하인이 여우를 보고 말했습니다. 저 여우를 보고 놀라시다니요. 제가 옛날에 살던 고장에서 본 여우는 황소보다 더 컸습니다. 기사가 말했습니다. 저 가죽을 벗겨내서 사제복이나 수녀복을 만들어도 될 만큼 크구나. 그들은 그렇게 길을 가다가 고삐를 늦추고 많은 우화들을 이야기했습니다. 기사가 말했습니다. 전지전능하신 유피테르 신이시여, 오늘 저희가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보살펴 주옵소서. 그리고 다치지 않고 아무 탈 없이 그 위험한 강을 건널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우리가 원하는 곳까지 무사히 인도하여 주옵소서. 기사의 기도 소리를 들은 하인이 기사에게 물었습니다. 주인님, 무슨 연유로 그리 간곡하게 기도하시는 겁니까? 기사가 대답했습니다. 너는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을 아직도 모르고 있단 말이냐. 이제 곧 신비의 강을 건너야 하는데 그날 거짓말을 한 사람이 그 강을 건너면 살아서 나오지 못하고 물에 빠져 죽고 만단 말이야. 그 말을 들은 하인은 겁이 덜컥 나서 수심에 가득 찬 얼굴이 되었습니다. 조금 더 가다가 조그만 겨울이 나오자 하인이 물었습니다. 이 강이 주인님께서 말씀하신 그 위험한 강입니까? 기사가 대답했습니다. 아니, 아직 근처에 가지도 못했어. 그러자 하인이 말했습니다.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아까 말한 그 여우는 당나귀만 했습니다. 그래서 여쭤본 것입니다. 기사가 대답했습니다. 여우 크기가 어떻든 그게 무슨 상관이냐. 조금 더 가다가 강을 만나자 하인이 물었습니다. 주인님, 이 강이 주인님께서 말씀하신 그 강이지요? 기사가 대답했습니다. 아직 멀었다. 그래서 주인님께 여쭤본 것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그 여우가 당나귀만 하지 않았던 게 생각났습니다. 그걸 고쳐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사실 송아지보다도 적었습니다. 기사가 말했습니다. 나는 여우가 크든지 작든지 별 관심이 없다. 잠시 후 그들은 또 다른 강가에 도착했습니다. 그러자 수심에 잠겨있던 하인의 얼굴이 더 심하게 얼그러져, 얼그러뜨리며 말했습니다. 틀림없이 이 강이 그 위험하다는 강이지요. 기사가 대답했습니다.
그 강에 도착하려면 아직 멀었다. 하인이 다시 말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그 여우 말인데요. 사실 크기가 양만했습니다. 기사가 말했습니다. 이제 그 여우 이야기는 그만하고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없느냐? 오후가 되어 엄청나게 큰 강에 도착하자 하인이 말했습니다. 틀림없이 이 강이 우리가 말하던 그 강이군요. 기사가 말했습니다. 그래, 이 강이 바로 그 신비의 강이다. 하인이 겁에 잔뜩 질려 창피를 무릅쓰고 말했습니다. 주인님, 여우에 대해 거짓말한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겠습니다. 제 목숨을 걸고 맹세컨대 제가 다른 고장에서 본 여우는 오늘 우리가 본 여우보다 크지 않았습니다. 그러자 기사가 웃으면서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. 나도 너에게 맹세컨대 이 강은 다른 강물보다 위험할 이유가 전혀 없느니라.